빅매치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구미시청과 평택시청이 만났습니다.
네. 우승 후보로 꼽히, 꼽히고 있는 어, 구미시청과 평택시청 간의 어, 매치가 성사가 됐고요.
예,
어, 또한 지금 어, 구미시청은 어, 친자매인 김진선 선수와 아, 김진주 선수가 출전을 하며 평택시청은 어, 평택시청의 간판 스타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강수진 선수와 손혜린 이 강력한 조합으로 출전을 시켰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이 일차 여덟 번째 경기, 오늘 구미시청과 평택시청 우승 후보 간의 맞대결이 펼쳐질 예정입니다. 이천십이 년에 창단한 구미시청, 박형 감독이 이끌고 있고요. 한별 선수가 주장, 김진선, 김진주, 이수지, 정정윤, 홍수연 선수가 포함됐습니다.
네. 네. 지금 이제 구미시청은 현재 지금 일 위를 달리고 있고요. 어, 평택시청은 이 위입니다. 점수차는 삼 점의 점수차가 있지만 예, 지금 이번에 이 인조와 또 앞으로 있을 오 인조 경기는 굉장한 중요한 승부처가 될 예정입니다.
그렇습니다. 천구백팔십육 년에 창단한 상당히 좀 전, 정통 강호죠.
네.
평택시청인데요. 오용진 감독이 이끌고 있고 박미란 선수가 주장입니다.
네, 삼십사 년의 전통을 가진 볼링팀인 만큼 전국대회에서 정말 성적도 많이 냈고요. 국가대표 배출도 정말 많이 한 전통 있는 볼링팀입니다.
그러한 전통을 좀 곁들인 팀을 상대로 이제는 자매 파워를 보여줘야 하는 구미시청입니다.
네, 김진선 선수는 이천이십 년도 국가, 현 국가대표이기도 하고요. 또 김진주 선수는 청소년 국가대표를 역임한 또 탄탄한 선수입니다.
그렇습니다. 인천 아시안게임 오 인조 은메달에 빛나는 김진선 선수입니다. 김진선 이 인조 일 프레임 첫 번째 투구입니다. 나 마지막에 남은 한 개 핀이 넘어가지 않았습니다. 김진선 선수가 일 프레임 아홉 개의 핀을 넘겼습니다.
네, 이천이십 국가대표 최강자전에서 챔피언을 먹을 만큼 실력이 돈독한 선수이고요. 어, 김진선 선수와 김진주 선수가 서로 또 조금의 내기를 하지 않았을까요? 언니 동생, 어, 또 누가 더 잘 칠까 이러면서.
<laughs> 예. 자, 스페어 처리했습니다. 김진선.
뭐 집에서 뭐 설거지하기 이런 내기 정도는 <laughs> 충분히 할 수 있겠네요.
우애가 돈독한 자매인 만큼 참 볼링으로도 서로 또 끌어주고 배우는 것도 많고 정말 보기가 좋습니다.
그리고 강수진 선수입니다. 상당히 우승 경력이 많은 선수입니다. 이천십칠 년부터 이천십구 년까지 매년 우승을 챙기고 있는 선수입니다.
네, 평택시청의 대들보 선수이기도 하고요. 정말 국가대표 경력을 가진 선수입니다.
국가대표 출신의 강수진, 일 프레임 첫 번째 투구입니다. 강수진, 아, 텐핀이 나왔습니다.
강수진 선수는 참 리듬이 좋은 선수입니다. 아, 정말 중학교 때 또 볼링을 시작을 했는데요. 그때 처음에 시작을 할 때도 저와 인연이 있었지만, 아, 그때도 시작을 할 때도 참 리듬이 너무너무 좋았던 선수인데, 그런 리듬과 밸런스를 기반으로 지금 이제 엘리트 여자 볼링팀에서 대들보적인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스페어 처리합니다. 십구 대 십구 동점으로 출발하는 구미시청과 평택시청입니다.
네, 어프로치가 약간 걸리는 면이 있었었나 본데요. 항상 볼링을 치시는 분들은, 어, 어프로치를 잘 체크해야 됩니다.
예.
이것은, 어, 굉장히 큰 부상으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또 볼링을 하시는 분들 어프로치 checking은 정말 필수입니다.
자, 이번에는 동생 김진주 선수입니다. 김진주 첫 투구, 아,
아,
스플릿이 남았습니다. 스네이크 아이인데요.
저 칠 번 핀과 십 번 핀을 스페어 할 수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어떻게 생각하세요?
불가능은 없지 않을까요?
네, 맞습니다. 아, 근데 확률이 천만 분의 일이라고 하네요.
어, 예. <laughs> 과연 천만 분의 일의 확률을?
<laughs> 어, 가끔가다, 예, 스피드가 정말 좋은, 어, 뭐 이런 남자 선수들이, 어, 킥백을 맞고, 어, 텐 핀이나 칠 번 핀이 튀어서 나오면서, 어, 네.
예. 어, 예.
아니면 이제 거터를 떨어지면서 핀이 쓰러지듯이 움직이면서 맞는 경우가 간혹 있습니다. 정말 그런 경우는 볼링을 몇십 년을 친다 해도 뭐 한두 번 나올까? 한 번 정도 나올까 말까 하죠.
자, 이어서 손혜린 선수입니다. 구십오 년생이고요. 이천십육 년도에 전국체육대회 오 인조 우승의 경험이 있습니다.
네, 손혜린 선수도 또 국가대표를 다년간 역임을 했고요. 또, 어, 지난해에 또 화촉을 밝힌 선수인데요. 왼손 볼러입니다.
내린 스트라이크입니다. 오늘 두 팀의 이 인조 경기 첫 스트라이크 나왔습니다.
네.
지금 오용진 감독의 지도를 받아, 어, 평택에서 중고등학교를, 어, 오용진 감독의 지도 아래서, 어, 볼링에 입문을 하고 배우고 또 이제 엘리트 여자 볼링팀에서 지금 또 활약을 하고 있는 선수입니다.
이어서 언니 김진선 선수입니다. 아, 이번에도 텐핀이 남았습니다.
네, 김진선 선수가 지금, 어, 치고 있는 레인이 조금 약한데요. 어, 뭐, 어, 다음 프레임에는, 어, 라인업을 다시 할 것 같습니다. 지금 한 번은 칠 번 핀, 한 번은 텐 핀이 섰는데요.
과연 텐핀 마무리할 수 있을지. 삼 프레임 김진선 선수의 두 번째 투구입니다. 정확했습니다.
지금 구미시청은, 어, 전적에 비해서 이 인조의 승률이 조금 약하고요. 평택시청이, 어, 일 승 정도를 더 챙겨서 조금 승률이 좋은 편입니다.
반면에 구미시청 같은 경우에는 오 인조 경기에서는 굉장히 좋은 활약을 보여주고 있고요.
네, 여태까지 전승입니다.
그렇죠.
네네.
자, 이어서 평택시청입니다. 강수진 삼 프레임 첫 투구입니다. 아, 강수진 선수 일 프레임과 마찬가지로 텐핀이 남았습니다.
네, 강수진 선수도, 어, 굉장히 레인 파악이 빠른 선수입니다. 어, 지금 텐핀을 처리한 후에는 다음 프레임에서는, 어, 다시, 어, 라인업을 할 것 같아요.
두 번째 투구 스페어 처리합니다. 육십팔 대 사십칠이 됐습니다. 이렇게 되면 이제 이십일 점 차로 앞서게 되는 평택시청입니다.
얇은 핀 액션으로 해서 김진주 선수의 첫 투구가, 어, 실텐이라는 스플릿이 섰지만은 김진주 선수는, 어, 빨리, 어, 라인업을 하고, 어,
김진주, 김진주 스트라이크! 오늘 이 인조 경기 구미시청의 첫 번째 스트라이크 나왔습니다. 언니 김진선 선수가 조금은 부러운 듯한 눈빛으로 <laughs> 쳐다봤네요.
네, 역시나, 어, 첫 투구의 실수를, 어, 조정을 해서, 어, 첫 번의 실수를 만회를 합니다.
평택시청의 손혜린, 이 프레임에서는 스트라이크 마무리가 있었습니다. 사 프레임 손혜린,
아,
아, 넘어가지 않았네요. 아홉 개의 핀만 처리했습니다. 손혜린 선수도 상당히 좀 아쉬운 듯한 표정을 보여줬고요. 이렇게 되면 현재까지는 동점입니다. 칠십칠 대 칠십칠,
네, 살짝 예민한 오른손의 라인에 비해서, 어, 어, 라인업을 한다면 왼손은, 왼쪽 라인은, 어, 좀 더, 어, 장타를 칠 수 있는 라인이 나올 수 있습니다.
팔십칠 대 칠십칠, 열 점 차 리드를 갖고 있는 평택시청입니다. 구미시청으로서는 분위기 반전을 위해서는 좀 더블이 필요하게 됐는데요. 동생 김진주 선수의 스트라이크를 언니 김진선 선수가 더블로 이어갈 수 있을지. 오 프레임 김진선 첫 번째 투구입니다. 김진선, 아, 여덟 개의 핀이 넘어갔습니다.
어, 텐핀이, 어, 자꾸 탭이 되자, 어, 김진선 선수 지금 조금 아랫자리로, 어, 어, 라인을 움직였는데요. 어, 생각보다 예민합니다.
지금 뭔가 릴리즈 이후에 아, 아쉬운 표정을 한번 드러내봤던 김진선 선수였는데요.
두 개의 핀이 남아있습니다. 오 프레임 두 번째 투구. 두 개의 핀 모두 쓸어 담았습니다. 스페어 처리 김진선 선수입니다. 이렇게 되면 이제 평택시청으로서는 기회입니다.
네, 그 구미시청의 김진주 선수의 어, 뜻하지 않은 어, 스플릿 오픈 프레임으로 이제 평택시청이 지금 조금 앞서고 있는데요. 어, 강수진 선수도 지금 본인의 라인을 잡고 이제부터는 어, 스트라이크를 시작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서 스트라이크 나오게 된다면 점수 간격을 굉장히 많이 벌릴 수 있는데요. 강수진. 강수진 스트라이크입니다. 집중력을 보여줬습니다.
어, 네, 역시나 어, 두 번의 투구로 이제 레인을 파악을 하고요.
역시 국가대표 출신 다운 승부사 기질을 보여줬던 강수진 선수였습니다.
네, 레인 파악이 어, 빠른 강수진 선수입니다.
이렇게 되면 이제는 양팀의 점수차는 이십이 점 차이가 됐습니다. 김진주. 김진주. 아, 칠 번 핀이 남았습니다. 지금은 정말 스트라이크가 필요한 상황이었는데 아쉽게 됐습니다. 행운이 좀 따르지 않았던 장면이었고요.
어, 자매 선수가 힘을 모아서 오히려 어, 좀 더 팀워크가 어, 좋을 줄 알았는데 어, 생각보다 좀 경기가 안 풀리네요.
일단 스페어 처리는 마무리 지었던 김진주 선수였습니다. 여기서 이제 손예린 선수가 스트라이크 하면서 평택시청이 더블을 기록하게 되면은 점수 차이는 굉장히 많이 벌어집니다.
네. 만약에 손예린 선수가 어, 스페어를 하는 어, 프레임이 된다 그러면 그래도 구미시청은 자력으로 따라갈 수 있는 자리가 아직은 생기게 되는데요.
예. 스트라이크 나오게 되면 삼십삼 점 차로 달아날 수 있는 기회입니다.
여기서 스트라이크 나오네요. 자, 이렇게 되면 평택시청은 더블 그리고 삼십삼 점 차 간격이 됐습니다.
네, 역시 찾아온 기회를 놓치지 않습니다.
육 프레임에서 승기가 조금 기울게 되는 상황이 됐습니다. 손혜린 선수는 오늘 이 인조 경기 자신의 두 번째 스트라이크를 보여줬습니다.
아, 김진선 선수는 빨리 본인의 길을 찾아야 되는데요.
칠 프레임 구미시청의 김진선 첫 번째 투구입니다.
네, 좋습니다.
김진선 스트라이크. 칠 프레임까지 백사십사 점이 되는 구미시청입니다. 김진선 선수는 오늘 자신의 첫 번째 스트라이크였고요. 강수진 선수입니다. 첫 번째 투구. 아,
어. 아, 강수진 선수 안타깝네요.
예.
아, 정확하게 임팩을 했는데, 아,
지금 좀 어떤 이유가 있었을까요?
아, 네, 조금 깊었습니다. 이 이제 일 번, 삼 번 핀에, 어, 공이 입사를 하게 되면 공이, 에, 열 개의 핀 중에, 어, 공이 직접 치는, 그러니까 쓰러, 공과 마주치는 핀은 일 번과 삼 번과 오 번과 구 번 이렇게 되거든요.
예. 네.
지금은 지금, 어, 탭이 된 핀이 구 번 핀인데요. 고 딱 쓰러지지 않을 만큼 깊게 입사가 된 것이죠. 그러니까 조금 운이 없었다고 볼 수 있어요. 하지만 또 이로써 김진주 선수는 또 자력으로 따라갈 수 있는, 어, 지금 기회가 왔는데요.
그렇죠.
잘, 어, 이 찬스를 잡아야 됩니다.
김진주 팔 프레임 첫 투구 스트라이크입니다. 추격의 불씨를 살리고 있습니다. 이러면 이제는 팔 프레임 손혜린 선수의 어깨가 무거워졌습니다.
네.
네, 군더더기 없이 깔끔한, 어, 투구 자세였습니다. 정말 잘 쳤습니다.
언니 김진선 선수가 깜짝 놀라는 <laughs> 표정이었고요.
<laughs> 굉장히 좋아하죠. <laughs>
<laughs> 팔 프레임 평택시청의 손혜린. 손혜린 맞불을 넣었습니다. 모든 핀을 쓸어 담았습니다. 물러서지 않습니다.
드디어 이제 스트라이크, 어, 우리가 지금, 어, 경기 방식에 사용하고 있는, 어, 커런트 프로, 어, frame scoring 방식의 묘미를 볼 수 있는 타임이 됐는데요. 어, 김진선 선수가 스트라이크를 또 치고 강수진 선수가 또 탭이 된다 그러면 사실은 이제 따라갈 수 역전의 발판이 되겠죠.
그렇게 되면 이제 또 마지막 프레임에서 결정이 나겠고요.
네, 맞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지금 김진선 선수의 이 구 프레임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스트라이크가 꼭 나와야 되는 구미시청인데요. 김진선, 김진선 스트라이크입니다.
아,
터키를 완성하는 구미시청.
역시나 이천이십 년도 국가대표 최강자, 어, 챔피언다운 모습입니다.
중요한 순간마다 스트라이크를 기록하고 있는 김진선 선수입니다.
네.
오늘 이제 자매끼리 이인조 경기에 출전을 하고 있는 구미시청이고요. 자, 평택시청 이렇게 되면 강수진 선수 상당한 부담감인데요. 그 프레임 첫 투구 강수진 스트라이크입니다. 또 한 번 물러서지 않았습니다.
아, 강수진 선수의 스트라이크로, 어, 구미시청이, 어, 김진주 선수가 스트라이크 아웃을 한다 그래도 사실 이제 스페어 처리만 하면, 어, 평택시청이 승점 이 점을 가져가게 되겠습니다.
마지막 십 프레임 김진주. 김진주 스트라이크로 마무리.
네, 조금 <laughs> 정말 조금 아쉬운 게임이 됐습니다.
마지막에 이제 사 연속 스트라이크가 나왔던 구미시청인데 조금 더 이 흐름을 빨리 가져왔더라면 하는 아쉬움이 생기네요.
네, 맞습니다.
<laughs> 언니 김진선 선수가 또 한 번 깜짝 놀라는 표정을 보여줬고요. 마지막 프레임 손혜린 선수입니다.
손혜린 스트라이크로 마무리. 기분 좋게 터키로 경기를 끝내고 있는 평택시청입니다.
네, 손혜린 선수가 어, 이긴 게임이지만 깔끔하게 마무리를 짓네요.
자, 이렇게 되면은 어, 구미시청과 평택시청, 어떻게 보면 가장 최근에 흐름이 좋은 또 우승 후보 간의 맞대결에서 먼저 기선제압에 성공하는 팀은 평택시청이 됐습니다.
네, 지금 어, 승점 차가 어, 삼 점 차밖에 나지를 않는데요. 지금 평택시청이 어, 어떻게 보면 구미시청이 코백까지 정말 따라갔네요.
그렇습니다. 이렇게 되면 이제 구미시청도 오 인조 경기에서 무조건 승리를 가져가야 되는 상황이 됐는데 참 재미있는 건 구미시청이 지금 오 인조 경기 아직까지 패배가 없다는 점입니다.
네. 네.
과연 어떻게 될지.
네.